자, 요 놈은 이제 신경계 얘기야. 그치? 그래서 중추신경계와 홍채가 자율신경으로 연결이 됐어. 앞에 길고 뒤에 짧으면 부교감, 앞에 짧고 뒤에 길면 교감. 그죠? 부교감의 신경세포체는 각각의 중추에, 홍채에 연결됐으니 여기는 중간뇌에 연결이 됐지요. 모든 교감신경의 신경세포체는 어디에? 척수에 딱 정확하게 따르고 있지. 그 다음에 신경전달물질은 양쪽의 신경절, 그리고 부교감 말단은 아세틸콜린이, 교감 말단은 노르에피네프린이 분비되는 거지. 그리고 교감이 흥분하면 동공이 커지는 거. 그치? 자, 그럼 봐봐. 기역. 동그라미 기역의 신경세포체는 뇌줄기에 있다. 맞습니다. 중간뇌 잉? 이러면 안 돼. 뇌줄기는 중간뇌부터 연수까지가 모조리 뇌줄기. 맞습니다. 니은. 동그라미 기역과 니은의 말단에서 분비되는 신경 전달 물질은 아세틸콜린으로 같고요. 디귿. 동그라미 디귿의 활동전위 발생 빈도가 증가하면, 즉 교감신경이 흥분하면 동공의 크기는 커지는 거지. 그치? 요건 기역, 니은. 안 어려워. 이것도 기본 개념을 바탕으로 한 자료 해석인 거야. 그지?